야인의 장고단상 이 목사의 성경공부 88번 영상 지상 대사명 세 번째 이야기 개별적인 성. 안녕하십니까. 미국 아리조나 북부 그랜드 캐년 동쪽에 있는 투바시티라는 작은 광야마을에서 미국 원주민 나바호족 그리고 호피족과 함께 살고 있는 이 목사입니다. 부족한 것이 많지만 이곳을 좀 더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고자 아주 작은 촛불 하나 들려고 애쓰는 일꾼에 불과합니다. 예, 오늘은 이 지상 대사명을 생각하는 과정 가운데서 각 선교지 그 개별적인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우리가 여기 사역도 여기에 그 개별적인 특성도 제가 설명을 드릴 겸해서 몇 가지 간단하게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 선교지의 개별적인 특성이라고 한다면, 예, 지역적인 특성이 있죠. 어떠한 지역이냐, 그리고 그곳에 사는 그 주민들의 특성, 그리고 이 주민들이 어떤 역사를 가지고 있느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선교사들이 선교하는 팀들이 어떤 그 특성을 가지고 있느냐, 이런 것들이 각각 그 지역에 따라서 여러 가지 이런 특성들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선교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그런 그 동기나 전략을 우리가 점검함에 있어서 이런 것들도 미리 우리가 알고 들어가야 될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간단하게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선교지의 지역적 특성입니다. 예, 특히 이제 여러 군데 전 세계에 흩어져서 이렇게 사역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저는 사실 다른 곳에 뭐 한두 군데 외에는 가본 데가 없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도 저 자신이 이 지금 현재 사역에 제한돼 있다, 이런 사역의 특성에 제한돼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 미국 내 선교지예요. 미국 안이에요. 그래서 미국은 세계적인 선교 국가인데 미국 안에서 무슨 선교가 필요하냐, 이러한 생각들을 우선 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그런 여기에 관계된 이야기를 할 때면 이게 항상 제일 먼저 해결해야 될 일이 미국에 무슨 선교지냐, 이런 생각입니다. 우리가 여기 사는 분들을 어떤 분이 이런 표현을 쓰는 걸 봤어요. 그리고 제가 동의를 하는 의미에서 이 말을 씁니다. 오전도 종족이다. 오전도. 이 오자는 오류할 때 그 오자인데 그릇할 오, 류는 그릇될 류더라고요. 그래서 이 잘못 전도가 된 종족이다. 그래서 미전도 종족은 아니죠. 미전도 종족은 아니고, 그리고 복음화율도 전도 대상으로 충분히 복음화가 안 된 이러한 곳임에도 불구하고 이미 전도가 됐었지만 잘못됐다. 그것이 초래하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사실 더 어렵죠. 헌집을 고쳐 쓰는 것보다 새로 짓는 것이 쉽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전도 종족, 미국 내 선교지 오전도 종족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곳은 원주민 보호구역입니다. 이 원주민 보호구역, 여기 저희들이 있는 곳이 아리조나, 뉴멕시코, 그다음에 유타, 그리고 일부 콜로라도에 걸쳐 7만 제곱킬로미터, 남한이 10만 제곱킬로미터라래요. 그러니까 한 70% 되는 곳입니다. 그런데 인구는 그 나바호 인구가 17만 4천여 명, 그리고 그 호피가 나바호 land 땅 가운데 이렇게 섬처럼 이렇게 있는데 그 보호구역이 그 섬처럼 이렇게 안에 있죠. 그런데 그것이 인구는 한 18,000여 명, 6천여 제곱킬로미터. 그러니까 약 인구나 땅이나 한 10분의 1 정도가 이렇게 가운데 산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저는 주로 이 나바호의 서쪽 지역, 제가 사는 투바시티에서 50마일 반경을 직접적인 사역의 그 범위로 보고 우리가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지리적으로 고원지대예요. 고원지대. 높습니다. 지대가 높고 그리고 광야, 사막이라고도 말하는데 광야죠. 광야, 사막이라기보단. 그래서 전체적으로 해발 4,000 내지 7,000피트, 그러니까 해발 1,200m 내지 2,100m, 이러한 그 지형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공기가 약간 희박한 면도 있고, 또 그리고 이제 사막성 그런 기후, 낮에는 뜨겁고 밤에는 차가워지는 이런 사막성 기후를 가지고 있습니다. 뜨겁고 건조하죠. 아주 여긴 그 겨울에도 해만 비치고 바람만 안 불면은 말도 못하게 따뜻합니다. 그 햇살이 뜨거워가지고 온도는 낮아도 햇살은 뜨거워요. 자, 그 다음에 선교지 주민들 그리고 역사적 특성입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여기는 미국 원주민 나바호족, 호피족이죠. 그들 우리가 이렇게 이제 함께 더불어 살면서 사역을 하고 있는데, 북남미, 여기 이제 여기뿐만 아니라 북남미 원주민 전체를 한번 이 저기 뭐야 이 그 몰몬교가 주도를 해가지고, 예, 몰몬교가 이제 원주민들은 히브리족이다, 히브리족의 후예다, 이렇게 그런 것이 몰몬경에 있다고, 그거를 증명하기 위해서 북남미 원주민들의 혈통을 한번 보기 위해서, 혈통이 유대인 Jewish, 히브리 사람들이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대대적인 검사를 한 적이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거기서 결론이 뭐냐면 원주민의 94.6%의 피가 동북아 출신이다. 동북아, North East, 동북아, North East Asia. 그렇죠? 동북아 출신 이 혈통이라는 것이 밝혀졌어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여기 살고 있지만 혈통적으로는 아시아에서 이렇게 건너온 그런 사람들이라는 것이 뭐 이건 뭐 일반적인 그런 알려진 이런 지식입니다. 근데 또 이제 이 사람들을 우리가 생각할 때 또 한 가지 염두에 둬야 될 것은 뭐냐면 이 원주민들에 대해서 일반인들이 편파적인 선입관을 가지고 있다. 이 그릇된이라는데 뭐 그릇된, 예, 그릇된 뭐 편파적인 것이 그릇될 수가 있죠. 그래서 편파적인 선입관을 가지고 있어요. 네, 대체로 이제 원주민들에 대한 인상이 서부 영화, 원주민들을 아주 그 천박하게 묘사하고 있는 서부 영화가 대부분이 그 1차적인 그 정보를 접촉할 수 있는 그런 적이었었기 때문에 영화를 통해서 이런 걸 통해서 이 원주민들에 대한 역사라든가 이 사람들의 인종이라든가 이런 것에 대해서 굉장한 선입관을 가지고 있어요. 뭐 거기에 사실적인 것도 있겠죠. 그렇지만 그런 선입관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사실. 그리고 이 사람들 우리가 냉정하게 생각해 본다고 한다면 서구 열강 식민 통치의 피해자들이죠. 예, 이 인류의 역사를 우리가 살펴보면은 특히 서구가 물질 문명이 먼저 발달한 서구가 그 이제 함선이나 이런 걸 지어가지고 전 세계로 나가서 식민지화하고 그 특히 이제 아프리카에서 노예를 잡아다가 남미에서 그 설탕을 재배해서 그걸 가지고 중국이나 이런 데 가서 또 차를 수입하고 이런 아주 그 진짜 역사적이고 국제적인 그런 골든 트라이앵글이라는 그 무역 행위, 예, 배가 빌 데가 없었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 여기서는 무기를 싣고 가고 여기서는 노예를 싣고 여기서는 설탕을 싣고 여기서는 차를 싣고 그래가지고 세계 일주를 하면서 배가 빈 배로 다니는 적이 없었다. 이런 걸 우리가 역사를 보면 알 수 있는데 우리가 많이 지금은 그 이 서구 열강의 그런 그 이 발전된 문명적이고 문화적인 그런 모습에서 그것이 그 가려져 있었는지 모르지만 서구 열강의 식민 통치의 피해자, 이것이 동남아시아, 그리고 또 이 아프리카, 남아메리카 이런 데 뭐 다 벌어진, 남아메리카뿐만이 아니죠. 이 아메리카 대륙 이런 데서 뭐 벌어진 역사적인 일이에요. 이것이 어디 한 군데서 벌어진 것이 아니라 역사 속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특히 이 그 지금 우리가 미국에 있는 원주민들은 아주 약간 좀 다른 데하고 좀 다른 특별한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 제가 이제 Long Walk, Trail of Tears, Wounded Knee, Boarding Schools and Cemeteries 이런 거를 제가 이렇게 해놨는데 제가 이 영상에서 이걸 다 설명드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자체적으로 찾아보시고 이런 것들이 하나의 힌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걸 찾아보시면은 미국 역사에서 원주민들에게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 그 백인 정부와의 관계 속에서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벌어진 사건들의 일들입니다. 그리고 여기 제가 하나 빠뜨렸는데 Crazy Horse라는 게 있어요. Crazy Horse. 여러분들이 큰 바위 얼굴이라면 잘 아실 것입니다. 그런데 Crazy Horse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은 이 Crazy Horse라는 일이 말들이 사람의 이름이에요. 사실 원주민 영웅의 이름입니다. 이것이 지금 현재 미국에서 특히 그 저기 큰 바위 얼굴 건너편 Mount Rushmore 그 큰 바위 건너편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일이 무엇인지, 왜 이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지, 그리고 큰 바위 얼굴의 진실은 무엇인지 이런 것도 우리가 조금 들여다볼 수 있는 Crazy Horse, 미친 말이죠. 미친 말. 예.
이게 무슨 뭐 짐승이나 뭐 이런 수의사나 이런 말이 아니고 미국 역사에 관계되어 있는, 원주민 역사에 관계되어 있는 이런 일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걸 검색을 하셔서 직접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계속되는 그 선교지 주민들 그리고 역사적 특성인데 이분들이 그 식민 통치의 후유증을 아직도 가지고 있어요. 지금 미국이 뭐 이 사람들을 식민 통치하는 건 아닙니다. 물론 관리는 하죠. 여러 가지로 그 거주지라든가 뭐 이런 것이 여러 가지로 관리는 하지만 옛날 같은 식민 통치는 아니에요. 그러나 그 후유증이 있습니다. 예, 우리도 36년에 일제 치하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후유증이 있어요. 한국 사람들은 36년에 저항을 굉장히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저항하는 이런 마음이 있죠. 왜냐하면 한국 사람들은 뿌리가 있어요. 뿌리가 있다고 자부하는 민족이에요. 우리는 반만년의 역사라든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환단고기라든지 이런 그 우리 과거에 대한 그 자긍심이 있는 사람, 민족이거든요. 근데 아쉽게도 이 원주민들은 제가 그런 말을 한번 생각해 봤어요. 낙원의 저주다. 낙원의 저주. 이 사람들이 미국에서 살 때 미국 땅은 낙원이었습니다. 이 낙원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것이 오히려 저주가 돼가지고 이 사람들은 공부를 할 필요도 없고 문명을 개발할 필요도 없고 그저 그냥 뒤집어 쓰고 자다가 나가면은 먹을 게 천재. 이런 곳에서 살다가 이렇게 당한 것이죠. 그래서 이분들의 과거에 어떤 저항할 수 있을, 우리 한국 사람들이 일제에 저항했던 것처럼 그 서구 세력의 역사적으로 문화적으로 저항할 만한 그런 뿌리가 없어요. 이 사람들이 언어 자체가 문자가 없는 구어입니다. 구어, oral language. 그래서 그런 침략 행위에 있어서 저항하고 싸우고 이렇게 할 만한 그런 것들이 oral tradition, 구전 이외에는 거의 없기 때문에 이분들의 그 침략에 굉장히 취약했고 지금 이런 침략 상태가 아니라 하더라도 그것을 회복하는 데 많은 어려움이 있고, 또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회복이라는 게 뭔가, 여기서 회복이라는 게 뭔가, 이것도 굉장한 선교의 과제가 아닐 수 없죠. 자, 그리고 이 식민 통치적 선교 활동이라고 그랬는데 이곳에서 그 백인들이 이 땅을 점령하면서 백인들이 그 선교 활동을 많이 했어요. 많이 했는데 그것이 식민 통치의 일환이었었다고 하는 사실이고, 그로 인해서 그 종교단체 혹은 교육단체 이거를 빙자해서 이 사람들을 교화시킨다고 하는, 이 사람들을 동화시킨다고 하는 이런 명분 아래서 너무나 많은 학대가 자행이 됐고, 그런 그 역사, 아주 아픈 역사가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이 오히려 지금 오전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사람들이 더 복음을 받아들이기 어렵고, 또 이 사람들 나름대로 의식 있는 사람들은 이 서구 문화에 대한 저항감이 아직도 있어요. 자기네들이 일부 수용하고 있지만 저항감이 있고, 또 특히 종교적으로도 순수한 그 복음 전도라기보다는 그 식민 통치와 연결된 이러한 선교 활동이었기 때문에 저항이 많죠. 일단 어찌됐든 그런 그 형편이었고, 그리고 제가 여기 교회 수와 수준 사역자 현황이라는 말을 언급을 했는데, 이 남한의 70% 되는 땅, 그 안에 17만 4천여 명이 살아요. 근데 소위 말해서 교단 교회들, 뭐 PCUSA라든가 카톨릭이라든가 Assembly of God이라든가 Nazarene Church라든가 뭐 Baptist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이곳에 들어와서 사역을 한 적이 있어요. 사역을 했어요. 그래서 교단 교회들이 좀 드문드문 있습니다. 근데 그 교단 교회에서 어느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이렇게 또 특별히 성경을 읽고 신앙생활하면서 특별한 경험을 한 사람들이 자기네들이 교회를 개척을 해요. 나가서 교회를 개척해서 소위 현지 교회가 생기는 거죠. 현지 교회가 있어요. 그 교회들 숫자가 전체가 한 550교회 된다고 합니다. 교회 수는 굉장히 많습니다. 그야말로 그냥 웬만큼 얼마나 데 다 교회가 있어요. 그러나 일부 교회들을 제외하고서는 정말 굉장히 열악하고, 그리고 아까 제가 교단 교회를 말씀을 드렸는데, 교단 교회도 지금은 두세 교단 아니면은 이곳을 선교지로 생각하지 않고, 관심을 안 가져요. 관심을 안 가져요. 오히려 이곳에서 사역하는 동료 백인 선교사들을 이렇게 좀 이렇게 존중하지 않는 이런 모습까지 보인다고 그러니까, 여기 그 교회 형편이 많이 있지만 대개 가족들 중심으로 모이는, 가족이 많고 튼튼하고 헌신적이고 그러면 그 교회가 그만큼 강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한계죠 또. 그리고 이제 목회자들도 교육을 제대로 받은 사람들이 거의 없으니까 개인적인 경건이라든가 이런 거를 통해서 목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참 여러 가지 교회의 구조적인 그런 개인적인 그리고 구조적인 발전과 변화를 도모하기가 참 어려운 이런 문제가 있고, 제가 지금 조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주거 환경의 문제라 그랬는데, 이분들이 원주민, 원래 원주민들이 나바호 분들은 유목민이에요. 호피 사람들은 농경민이고, 그 유목민이기 때문에 호피 사람들은 이렇게 모여 살죠. 제가 호피는 뭐 그 전에 자주 가고 그랬습니다만 지금은 다른 분들이 계셔서 지금 안 가고 있습니다만, 이 나바호는 땅은 넓고 사람은 많지 않은데 또 유목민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사람들이 땅에 대한 그 어떤 그 강박관념이 있어가지고 이 유목민으로 살면서 흩어져 산다. 이거 흩어져 살아. 우리가 이 짐승을 먹기 위해서는 이런 땅이 필요하고, 그래서 그 흩어져 사는 이런 경향성이 있어요. 근데 그 흩어져 산다고 하는 것이 어떤 그 이 교육이라든가 어떤 건강이라든가 또 어떤 안전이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에서 큰 장애가 돼요. 그래서 이 주거 환경에 흩어져 사는 이것이 여러 가지 이러한 주거 환경이 교육, 안보, 뭐 안전, 뭐 예를 들어서 경찰이라든가 병원이라든가 이런 거 머니까 하여간 어려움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선교할 때도 큰 장애고 교회들도 큰 일종의 큰 장애라고 우리가 볼 수 있고 주민들에게도 큰 장애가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이제 개별적인 특성은 선교자들이에요. 선교자들. 선교하시는 분들도 우리 선교하는 현장도 다 각각의 특징이지만 선교하시는 분들도 전부 다 각각 달라요. 같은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기질적인 특성이 있어요. 내향적이냐, 외향적이냐, 결단을 빨리 하느냐, 오래 생각하느냐, 혼자 단독적으로 하느냐, 혹은 집단적으로 사역하느냐, 그리고 이제 어떤 그 두령, 앞에서 이끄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참모를 잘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그래서 주변에서 돕는 걸 잘하는 분들도 있고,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 차이가 많이 난다고 하는 거죠. 저는 여기 이제 사실은 어떤 조직이나 단체에서 파송 온 게 아니고 거의 개인적으로 온 거기 때문에 예, 거의 이 모든 과정들을 혼자서 다 해야 되는 이러한 면에서 제 어떤 성격적인 것이 여기 반영이 될 것도 되는 것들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제가 내향적이냐 외향적이냐, 속단하느냐 숙고하느냐, 뭐 집단적으로 저는 할 수 있는 기회가 별로 없어요. 저는 이렇게 다른 분들하고 협조해서 이 힘을 합해서 해보고 싶은 그런 적이 있지만 지금 상황적으로는 그렇게 그것이 여의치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거의 그동안에 13년의 사역을 저와 아내가 둘이서 하나님이 그때그때 주시는 그 참 영감을 따라서 거의 뭐 단독적으로 이렇게 물론 꿈은 있지만 큰 프로젝트가 없는 건 아니지만 아직까지는 이렇게 저희들이 단독적으로 사역하고 있는 이런 입장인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 선교자들의 그 재능적 특성도 있죠. 이 사람이 어떤 리더 스타일이냐, 지도력이 강하냐, 아니면 소통하는 스타일이 communicator냐, 그 다음에 잘 가르치는 교육적인 그런 사역을 하느냐, educator, 그 다음에 치유적, 잘 보살피고 이 사람들을 이렇게 하는 치유적인 사역. 이거 제가 그 전에 보니까 개교회 목회를 하시는 분들도 이런 그 특성 중에 하나가 되게 이렇게 나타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 재능적인, 개인적인 그 재능적 특성도 있다. 그리고 이제 그러한 재능적인 특성에 따라서 사역적인 특성이 있겠죠. 그리고 또 이제 현지에 따른 그런 필요도 있을 테고, 그러나 이제 보편적으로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은 기본이고, 또 교육, 차세대 교육. 여기서 교육이라고 하는 건 기독교 교육도 포함되지만 일반 교육도 사실은 포함되는 것이죠. 여기 지금 굉장히 어떤 학력이라든가 이런 것이 많이 떨어지고 학문적 경쟁력이 많이 떨어지는 이런 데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이런 것도 참 큰 도전이 되고, 그리고 이 건강 문제도, 예, 우리가 원주민들과 사역할 때 건강 문제도 굉장히 우리가 다는 못하겠지만 관심을 가져야 될 이런 분야가 아닌가. 그래서 예수님도 말씀을 가르치시고 복음을 선포하시고 아픈 자를 치료하셨다. 이 이제 마태복음 4장 23절에 나오는 이런 말씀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세 가지 전인적인 이런 사역들을 우리가 도모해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도 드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개인적 현장 사역의 원칙. 근데 이거는 제가 86번 영상 개인적인 소회에서 가져왔어요. 그래서 한번 훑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사역을 할 때 우리가 어떠한 이런 이 개인적인 어떤 그 자세가 필요할까? 이거 제가 한번 생각해 본 것이죠.
그래서 개인적인 품성은 공감력, 정의감, 제가 이건 지난 영상에서 자세히 말씀드렸으니까 그냥 읽기만 하겠습니다. 교육적 배경은 창의력, 개발, 목회적 경험은 광역적, 시도적, 선교지 학습, 관찰력, 학습력, 열린 마음 이런 것이 필요하다. 그리고 모든 것을 우리가 성경적인 근거를 가지고 해야 된다. 그리고 우리가 항상 자신을 돌이켜보는 반성하는 자세로 우리가 사역을 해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화면을 가져와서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화면인데요. 선교적 자주적으로 지향해야 할 미래. 우리가 선교를 함에 있어서 무엇을 우리가 바라보고 나가야 되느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거 이제 선교적이면 이제 제가 이 선교적으로 여기서 무엇을 지향해야 할 것이냐 이거고, 여기 자주적이라는 표현을 넣어봤어요. 이게 말이 적절한 말인지 모르겠지만 자주적으로 지향해야 할 미래, 이것은 뭐냐면 제가 뭐 일방적으로 이 사람들을 어디로 이끌고 가겠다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들이 어디로 갈 수 있게끔 우리가 같이 협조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사람들이 여기서 자주적이라는 것은 원주민 자주적으로 자체적으로 이 사람들이 어느 방향으로 나가야 될 것이냐. 이게 이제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잖아요. 이 사람들이 어떤 이런 나가야 할 바가 무엇이냐. 이 사람들이 전통이 있었는데 일부 사람들은 이 사람들에게 이들의 전통을 돌려주는 것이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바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 전통은 백인들이 들어오기 이전에 전통, 그 사람들의 전통이라는 면에서 그 존경할 만한 일은 있을지라도 그 사람들이 글로 돌아가야 되겠느냐. 우리가 조선시대를 좋다 그래서 우리가 조선시대로 돌아가야 되겠느냐 이거죠. 그래서 제가 자주적이라는 말을 그런 의도로 사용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보니까 건강사업 참 중요합니다. 이 사람의 몸이 건강하지 않으면 다른 게 되지 이 사회가 건강하게 되지 않지 않습니까? 지금 미국 원주민들의 숫자가 많이 줄었다가 지금 이제는 바닥을 치고 조금씩 늘고 있다 그래요. 그런데 아쉬운 것은 제가 이제 뭐 의료적인 통계를 제가 확인해 본 건 아니지만 들은 바로는 젊은 사람들의 평균 수명이 노인들의 평균 수명보다 짧아진다. 이런 말을 들었었어요. 근데 지금도 보면 노인들, 특히 할머니들 100세 넘은 분들 제가 여러 번 봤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현대인들, 젊은이들은 그 비만이라든가 고혈압이라든가 당뇨라든가 이런 걸로 인해서 전체적인 건강 상태가 많이 나빠졌어요. 그러니까 이것이 참 아이러니입니다. 아이러니. 아이러니. 그래서 건강사업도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문제고, 교육사업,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것은 기독교 교육뿐만 아니라 이 사람들이 사회에 경쟁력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을 만한 그러한 그 현실적인 지식과 지혜와 이런 기능, 이런 것들도 우리가 참 관심을 가져야 될 문제죠. 물론 우리는 복음사역이 근본이고, 그 복음사역을 통해서 우리가 이 사람들이 천국 시민이 되는 것을 우리가 돕고 협조하고 같이 나가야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천국 시민이라는 말을 썼는데, 복음으로 인한 삶에 개인적, 구조적 변화입니다. 이 개인적, 구조적 변화가 중요해요. 이 개인적으로 여기 훌륭한 분들 많습니다. 똑똑한 분들 많습니다. 이 나사에서 공헌하는 우리 젊은 그 나바호 사람도 있고, 아주 정말 뭐 사람이 어디든지 어느 나라 사람든지 똑똑한 사람도 있고 어리석은 사람도 있어요. 예, 그런데 이 구조적으로 정말 제가 이 구조적인 생각을 할 때는 그 느헤미야에 나오는 에스라의 성경 강해, 예, 성경 강론, 그것이 이제 그 느헤미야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 사람들이 성경을 배우고 정말 회개하는 눈물을 흘리고 또 기뻐하는 축제를 벌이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기네들이 잘못된 삶의 그 정말 혼혼 섞여 있는 그런 그 혈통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개선을 하고 그냥 정말 자기 살을 잘라내는 그런 개혁을 하는 것을 우리가 느헤미야서에서 볼 수 있는데, 그것이 제가 생각하는 그 하나의 성경에 나타난 샘플입니다. 이 사람들이 복음으로 인해서 삶이 개인적으로 바뀔 뿐만 아니라 우리는 여기서 또 뭘 생각했느냐. 장기적으로 제가 이거를 다 이룰 수 있기는 난망이지만, 그러나 우리 어디서든지 선교를 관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거를 꼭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삶의 개인적, 구조적 변화입니다. 예, 알려드리는 말씀 부록 화면 참고하시고요. 예, 큰 그림 관련 영상 번호와 큰 그림 같이 여러분들 참고하실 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통한 오늘의 교제에 감사드리며 다음에 또 뵐 때까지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 귀의 가정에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만 여기서 잠시간의 작별 인사드립니다. 학권에.